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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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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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 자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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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이구, 잘 간다. 아, 땡겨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승리야, 해봐. <laughs> 이렇게. 아차, 손. 손. 이제, 손. 아이고. 이젠 조용히 살자. 승리야, 조용히 살자. 어? 어, 악수. 손. 손. <laughs> 그래서 이쪽. 일로 와. 야. 하비 코. 응. 코. 응. 코. 코. 옳지. 코. 하비 코. 앉아. 앉아. 옳지. 평화협정. 악수. 손. 손. 평화협정 안 할 거야? 해. 옳지. <laughs> 그랬어? 그래. 일로 와.